자, 세월화 Drama 의문의 일승. 아니요, 아니요. 희원 씨, 네, 앞쪽에 네, 이름표로. 네, 무대 위는 잠시 후에 저희가 다시 모시겠습니다. 네, 앞쪽으로 들어와 주시고요. 자, 의문의 일승은 누명 쓴 사형수에서 어쩌다 탈옥수가 된 한 남자. 이제 가짜 형사 오일승이 되어 숨어있는 적폐를 쳐부수는 이야기입니다. 자, 잠깐만요. 두 분, 감독님 잠깐만요. 일단 앞쪽에서 네, 그 퍼센트를 들고 다시 한번 인사를 해주시죠. 자, 들고 한번, 예, 한번 들어주세요. 네, 이제 들어주세요. 네. 자, 신경수 감독님 그리고 오일승 역의 윤균상 씨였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앉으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대한민국 Drama 발표 사상 처음 있는 퍼포먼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러면 배우분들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극중 오일승 역의 윤균상 씨. 반갑습니다. 네, 아주 임팩트 있는, 네, 의상입니다. 자, 다음은 진진영 역의 정혜성 씨. 네, 다음은 강철기 역의 장현성 씨. 네, 다음은 박수칠 역의 김희원 씨. 네, 다음은 국수란 역의 윤유선 씨 오셨고요. 네, 다음 마지막으로 장필성 역의 최원영 씨 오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의문의 일승팀 정말 열심히 촬영하고 있는데요. 자, 의자에 앉으시면서 한 분 한 분씩 모시고 포토타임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우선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극중에서 광수대 암수 전담팀 형사이고요. 비밀을 간직했습니다. 오일승 역의 윤균상 씨 나와주시죠. 네, 얼마 전에 밥 먹는 프로그램 저희 잘 봤어요. 예, 자, 일단 좌측을 보시고 오랜만에 오셨으니까 특히 SBS의 아들, SBS의 직원답게 오랜만에 무대 한번 인사를 해주시죠. 손 흔들고, 네, 가운데도 흔들고, 네, 그리고 오른쪽에도 보시고요. 자, 다시 한번 가운데를 보시고, 자, 우리 드라마가 의문의 1승이에요. 예. 그런데 제가 이제 확실한 1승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1승 포즈를 여기서 한번 보여주신다면 하나, 둘, 셋. 아, 야, 좋아요. 자, 1승에서 멈출 수 없다. 이러다가 이제 2승까지 하게 됩니다. 2승을 한다면 하나, 둘, 셋. 아, 한번 가볼까요? 그러면 이제 좋아요. 만약에 이러다 10승까지 간다. 하나, 둘, 셋. 아, 깜찍하게. 네, 잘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만 들어주시고요. 예, 오늘 수의를 입고 왔지만 너무 멋있습니다. 자, 다음은 광수대 암수 전담팀 역시 형사고요. 미모를 겸비한 진진영 역입니다. 자, 정혜성 씨 나와주시죠.
리멤버 이 무대 익숙하시죠? 네. 자, 좌측부터 깜찍하게 손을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 네, 그리고 가운데도 봐주시고, 가운데도 봐주시고, 네, 오른쪽에도 봐주시고요. 네, 특히 이제 가운데를 보시고, 특히 캐릭터 설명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서 있기만 해도 화보다. 서 있기만 해도 화보인데, 여기서 화보 포즈를 한번 가운데 보시고, 시선은 가운데. 아, 도도하고 섹시한 컨셉. 아주 멋있습니다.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들어와 주시고요. 예, 부끄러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다음 분 모시겠습니다. 전 광수대 수사팀 형사였고요. 지금은 형사가 아니라 반대쪽입니다. 이분은 이렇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원조 SBS의 아들, 원조 SBS의 직원 장현성 씨 모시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역시 여유롭게 좌측부터 한번 손을 흔들어 주시죠. 좌측부터. 네, 가운데도 봐주시고요. 네, 오른쪽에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지난 드라마 발표 때 저희가 그 연기 만약에 부가 있다면 어느 정도 직급인지 한번 여쭤본 적이 있었는데 그 당시 차장이셨는데 이제 부장으로 승진하셨습니다. 자, 그 기쁨을 담아서 한번 이 자리에서 한번 포즈를 한번 보여주시죠. 기쁨을 담은 포즈. 네. 자, 그럼 역시 또 한번 엄지손가락으로 한번 또, 네, 최고. 네, 멋있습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잠깐만 들어주시고요. 네. 자, 다음은 광수대 암수 전담 팀장입니다. 박수칠 캐릭터를 연기하고요. 김희원 씨 모시겠습니다. 자, 이분 저희 드라마 어디선가 본 것 같지 않으세요? 예, 바로 심지어 별에서 온 그대에서 외계인 조민준을 쫓던 그 형사셨습니다. 네, 이번에는 팀장으로 승진하셨어요. 네, 일단 좌측부터 한번 손을 흔들어 주시고요. 손을 살짝 한번 흔들어 주시고, 네, 가운데도 봐주시고, 네, 그리고 오른쪽에도 봐주시고요. 봐주시고, 자, 이제 가운데를 보시고 팀장이 되셨어요. 여유롭게 포즈 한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팀장 포즈. 네. 자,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네, 멋있게 보여주셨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잠깐만 들어주시고요. 자, 다음 또 보시겠습니다. 이분은 식품회사의 대표로 소개가 되지만 실제로는 비밀 장과 관련이 있습니다. 국수란 역의 윤유선 씨 모시겠습니다. 자, 드라마에서 우리가 굉장히 새로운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그 새로운 모습 보시기 이전에 포즈로 먼저 한번 일단 좌측부터 한번 손을 흔들어 주시고요. 밝게 인사를 해주시고, 네, 그리고 가운데도, 자, 그리고 오른쪽에도 한번 봐주시고, 오른쪽에 손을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앞을 보시고, 예, 제가 새로운 이제 모습을 저희가 볼 수 있다고 했는데 그 새로운 모습은 한번 포즈로 팜므파탈 포즈 한번 가시겠습니까? 도도하게 앞을 보시고, 네, 앞을 보시고, 오른쪽 손은 저기, 네, 여기 허리 한번 올려주시죠.
아, 네, 멋있습니다. 네, 드라마를 안 볼 수가 없습니다. 네, 잘하셨어요. 잠깐만 들어주시고요. 자, 다음 이때까지 잘 보셨죠? 소개하겠습니다. 초고속 승진 신화를 이룬 최연소 총경으로 소개됩니다. 장필성 역의 최원영 씨 모시겠습니다. 얼마 전 저희 드라마 당신 잡는 새에서도 뵀었는데 일단 여기서 손을 한번 흔들어 주시죠. 네, 그리고 이제 가운데서 여기서 보면 직급이 제일 높아요. 네, 맞습니다. 직급이 제일 높은 만큼 어떻게 그 직급을 포즈를 한번 보여주겠습니까? 뭐 팔짱을 끼셔도 되고요. 아, 도도하게. 아, 네. 엄지손가락이 제일 높습니다. 지위가 제일 높은 만큼 멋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네, 잠깐만 들어주시고요. 자, 감사합니다. 다음은 바로 커플샷을 이어가 윤균상 씨, 정혜성 씨 모시겠습니다. 네, 나와주시죠. 자, 일단 두 분은 네, 예전 인연이 있지만 여기서는 이렇게 하시죠. 그 균상 씨가 지금 수의를 입고 있으니까 혜성 씨가 체포하는 듯한 포즈. 예. 그냥 손을 잡으셔야죠. 바라보네요. 네, 손을 잡네요. 그렇죠. 시선 저쪽도 똑같이 보시고 저쪽 똑같이 그렇죠. 네. 그리고 가운데도, 네, 오른쪽에 똑같이. 자, 그리고 등을 맞대시죠. 등을 맞대시고 이제 경찰이 두 분 다 경찰이 되셨어요. 자, 그러면 혜성 씨는 왼쪽 손으로 총을 한번 만들어 보시죠. 자, 왼쪽 손. 그렇죠. 윤상 씨는 오른쪽 손 총을 만들어서 앞으로 보시죠. 네. 시선 앞으로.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럼 혜성 씨는 잠깐만 들어와 주시고요. 장현성 씨 모시겠습니다. 아, 여기서는 우리 네, 닥터스에서도 두 분 뵀었는데 여기서는 다정하게 한번. 네. 네, 이 배려 있는 포즈 저쪽 한번 똑같이 보시고요. 그리고 네, 그리고 가운데도 보시고요. 가운데도. 네, 오른쪽에 똑같이, 왼쪽에 똑같이. 네, 그 포즈 그대로 가운데 한번 보시죠. 하나, 둘, 셋, 가운데로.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럼 균상 씨만 들어가시고요. 장현성 씨 나와주시고 윤유성 씨 모시겠습니다. 네, 두 분은 아주 오래전 인연이 있었습니다. 그럴까요? 과연 그 얘기는 드라마를 보시면 알 수가 있고, 일단 여기서 다정하게 팔짱 한번 껴보시죠. 네, 극중에서 이제 한 직장에서 또 만나시게 될 텐데, 그렇죠? 손을 한번 흔들어 주시죠. 가운데도 보시고 오른쪽에도 보시고요. 네, 역시 가운데 보시면서 네, 자, 잘하셨습니다. 일단 두 분 잠깐만 들어와 주시고요. 네, 다음은 최원영 씨, 김희원 씨 모시겠습니다. 총경과 팀장, 팀장과 총경입니다. 네, 상명하복이 있는 경찰 조직에서 두 분은 일단 여기선 뭐 어떠시게 다정하게 한번, 네, 다정하게. 아, 네, 남남 좋습니다. 남남 케미 좋습니다. 저쪽부터 남남 케미 좋습니다. 엄지손가락 우리 1승 한번 가시죠. 네, 네, 시선은 좌측부터, 좌측부터. 네, 그리고 가운데도 1승 포즈. 네, 그리고 오른쪽에도 1승 포즈. 자, 가운데 보시고요. 남남 케미에 우리 한번 두 분 깜짝 놀라시 하트 한번 가보시겠습니까? 하트를 한번 만들어주시겠어요? 네. 그래요. 하나, 둘, 셋. 앞을 보시고 하트. 네. 아마 심영 씨가 이 사진을 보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잠깐만 두 분 들어와 주시고요. 자, 다음 세 분 모시겠습니다. 윤균상 씨, 장현성 씨, 윤유선 씨 나와주시죠. 자, 윤유선 씨가 가운데 서주시면 되고요. 서주시고 팔짱 한번 껴주시죠. 팔짱을 껴주시고, 네, 시선 역시 손을 한번 흔들어 주시죠. 손을 흔들어서 좌측부터. 네, 그리고 가운데도, 가운데 그리고 오른쪽에도. 네, 그리고 역시 가운데 보시고 장현성 씨와 윤균상 씨는 1승 포즈. 윤유선 씨도 가운데서 1승 포즈 그대로. 네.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잠깐만 들어가시고요. 자, 정혜성 씨, 김희원 씨, 최원영 씨 모시겠습니다. 커플 포토타임 마지막입니다. 예, 정원영 씨는 조금 이따 저희 다시 모실게요. 일단 들어가시고요. 네, 세 분만 할게요. 장현성 씨 잠깐만 들어가주시죠. 네, 여기서 정혜성 씨 가운데 역시 팔짱 껴주시고 시선은 똑같이 좌측부터 한번 흔들어 주시죠. 네, 가운데 똑같이 일승 포즈로 가나요? 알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똑같이. 똑같이. 자, 그럼 가운데 보시고 세 분은 엄지손가락 위로 다시 한번 최원영 씨처럼. 오, 좋습니다. 네, 마치 횃불 같아요. 네, 평창 올림픽이 또 연상이 됩니다. 잘하셨습니다. 자, 일단 그럼 여기 다, 예, 연기자 여러분 나와주시죠. 다 나와주시죠. 자, 순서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장현성 씨가 제일 그 옆에 김희원 씨 서주시고요. 그 다음에 정혜성 씨, 그 다음에 윤유선 씨, 최원영 씨, 윤균상 씨 순입니다. 가운데를 좀 모아주시죠. 우리 여자 배우분들 가운데로. 저희가 여자 배우분들을 가운데로 모시고 그 다음에 남자 배우들은 저희가 서열상, 나이 서열상으로 저희가 순서 정했습니다. 좀 더 다정히 붙어주시죠. 빨간 선을 기준으로, 네, 빨간.
자, 그러면 시선 앞을 보시고 하나, 둘, 셋 하면 앞쪽을 보시고 일승 포즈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일승 포즈. 네, 잘하셨습니다. 자, 이제 이분을 모시겠습니다. 무시무시하게 교도한 복장을 입고 나오신 우리 감독님 무대 위로 올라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여기서 감독님 단독 포즈를 안 취할 수 없는데요. 자, 우리 저기 배우분들 약간 옆길로 예, 물러나 서주시겠습니까? 감독님도 한번, 감독님도 일승 포즈 한번 가시죠. 일승 포즈. 네, 가운데도 보시고 오른쪽에도 보시고. 자, 그리고 일단 총을 가지고 오셨으니 총을 한번 꺼내 보시죠. 네, 오른쪽에 총을 한번 꺼내 보시고 딱 들고, 네, 딱 들고 앞, 예. 아, 그러시겠습니까? 네. 자, 그러면 두 분이 한번 다시 커플샷 한번 가시죠. 네, 커플샷. 네, 깜찍한 우리 신경수 감독님 역시 네, 퍼포먼스도 귀재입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일단 다시 그럼 다 모여주시고요. 다 모여주시고.